시금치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임금님 채소로 불리는 슈퍼푸드 시금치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시금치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시금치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뽀빠이는 이것을 먹으면 초인적인 힘이 솟아 악당을 물리치곤 했는데요. 맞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시금치입니다. 겨울철 추운 날씨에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천천히 자란 시금치는 당도가 매우 뛰어나니 지금이 딱 제일 맛있을 때인데요. 시금치는 비타민도 녹황색 채소 중에 독보적인 일 등이고 미네랄과 무기질도 가득합니다. 게다가 날이 추워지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기 쉬운데요. 체온이 떨어지면서 혈관이 수축되고 심장의 혈류량이 줄어들면서 온몸 곳곳 구석구석 산소와 영양분이 잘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유난히 손발저림이 심해지고 부종과 관절염, 근육경련과 같은 통증이 심해지는 것이지요. 바로 이때 시금치의 마법이 필요합니다. 만화 뽀빠이에서 도와줘요, 뽀빠이 할 때마다 뽀빠이에게 괴력을 불어넣어주는 시금치의 마법을 기억하시나요? 놀랍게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시금치 속에 질산염이 근육에 힘을 불어넣어주고 나아가 혈액순환을 도와주니 관절 통증과 부종을 완전히 해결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시금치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금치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와 시금치 모두 건강에 참 좋은 음식인데 궁합이 좋지 않다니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시금치가 다이어트에 좋다는 것은 이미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바로 시금치에 가득한 수분과 식이섬유 덕분입니다. 시금치는 무려 구십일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진 채소인데요. 그 외에 모든 함량이 미네랄과 무기질로 가득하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특히 시금치의 식이섬유는 건강에 대단한 역할을 합니다. 혈당 수치를 낮추고 혈관 속에 나쁜 콜레스테롤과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하니 심혈관 건강을 위해 참 훌륭한 식품인 것이지요. 바로 이때 식이섬유로 일 등 가는 고구마와 함께 드시면 고구마의 칼륨이 나트륨까지 몸 밖으로 배출해주니 최고의 혈관보약인데요. 여기서 집중! 시금치와 고구마를 함께 드시면 한 가지 큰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과도한 식이섬유가 오히려 장 건강에 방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소화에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 속에 얹힌 듯이 만성 소화불량을 유발하는 것도 하나의 문제이지만 특히 오히려 변비를 유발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고구마와 시금치의 식이섬유가 모두 불용성이기 때문입니다. 식이섬유는 물에 녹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불용성, 수용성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불용성은 장 속에서 소화된 음식물의 덩어리를 늘려 포만감을 높여주는 반면 수용성 식이섬유는 수분을 가득 흡수해서 변을 부드럽게 해주고 장을 원활하게 지나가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좋은 식이섬유도 불용성과 수용성 모두 적절한 균형을 맞춰 잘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불용성인 시금치와 고구마만 함께 드시면 오히려 장 건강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시금치의 영양을 최고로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좋은 궁합의 음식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기서 추천드리는 시금치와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사과입니다. 앞서 시금치와 고구마가 둘 다 불용성 식이섬유라서 함께 드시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사과가 물을 가득 머금어 장 건강에 좋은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이죠. 사과의 대장암 예방의 일 등 공신인 펙틴이 가득하다는 것은 이미 잘 알고 계시지요? 맞습니다. 바로 그 펙틴이 섬유소의 균형을 딱 맞춰주는 수용성이었던 것이죠. 따라서 시금치와 사과를 함께 드시면 최고의 궁합이 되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이 사과 속의 펙틴은 우리의 장 건강에 좋은 유익한 지방산을 증가시키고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보약보다 좋은 항암제의 역할을 합니다. 녹황색 채소의 제왕으로 불리는 시금치는 초록색 색소인 엽록소와 엽산이 가득한데요. 바로 이 성분들이 암을 저지하고 발암물질을 모두 제거하는 것이죠. 또 이 과정을 시금치와 사과에 가득한 면역력에 으뜸가는 비타민들이 최고로 효능을 끌어올려주기까지 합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사과와 함께 드시면 당뇨 예방에도 엄청난 효과가 있다는 것인데요. 사과 속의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과 당분이 결합해서 혈액 안으로 흡수되는 것 자체를 막아줍니다. 게다가 시금치와 사과의 식이섬유가 함께 위장 속의 음식물을 오랫동안 머무르게 함으로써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고 인슐린이 급격히 분비되는 것을 딱 조절해주는 것이죠. 그러니 사과와 시금치를 함께 갈아서 건강 주스로 드셔도 좋고 겉절이로 아삭하게 무쳐 드셔도 최고입니다. 두 번째로 시금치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두부입니다. 이처럼 시금치는 영양이 매우 많고 건강에도 훌륭한 식품인데요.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옥살산염, 수산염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백 그램의 시금치에는 무려 구백칠십 밀리그램의 옥살산염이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옥살산이 많은 시금치와 칼슘이 가득한 두부를 함께 드시면 서로 결합해서 수산칼슘이라고 하는 물에 녹지 않는 덩어리, 담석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이 돌이 우리 몸속에서 심한 복통과 위경련, 발열을 유발하고 나아가 신장결석, 요로결석을 불러오는 것이죠. 따라서 시금치는 두부뿐만 아니라 칼슘 대표 음식인 우유, 멸치와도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신장이 약해서 신진대사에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각별히 주의해서 드셔야 하는데요. 그럼 항상 걱정하면서 드셔야 할까요? 아닙니다. 옥살산은 물에 잘 녹는 성질이 있어서 뜨거운 물에 소금을 넣고 살짝 데치기만 하면 효과적으로 제거하실 수 있는데요. 잠깐! 너무 오랫동안 끓는 물에 데치면 시금치의 소중한 비타민씨가 모두 파괴되니 반드시 살짝만 데쳐야 합니다. 그래도 아직 걱정되시나요? 그럼 시금치의 옥살산에 대한 걱정을 완전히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기적의 궁합이 있습니다. 여기서 추천드리는 시금치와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참깨입니다. 시금치의 옥살산염에 대한 걱정에는 참깨가 완벽한 해결책입니다. 일단 참깨에는 건강에 고마운 효능이 가득한 필수 아미노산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 중 하나인 리진이 바로 결석이 생기는 것 자체를 막아주는 것이죠. 게다가 시금치에는 항산화 효과로 으뜸인 기적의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 그리고 미네랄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는데요. 놀랍게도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니 젊음의 명약일 뿐만 아니라 나아가 뇌신경세포를 보호해주기까지 합니다. 뇌가 퇴화하는 것을 막고 뇌신경 전달물질을 촉진하기까지 하는 것이죠. 따라서 기억력을 쑥쑥 높여주고 건망증과 치매를 예방하니 우리의 뇌 건강을 위해서 반드시 챙겨 드셔야 하는 것이랍니다. 바로 이때 참깨와 함께 드시면 이 기적의 뇌건강 효능을 최고로 끌어올려줍니다. 참깨는 실제로 차세대 치매를 해결할 수 있는 기적의 약으로 개발되고 있을 정도로 대단한 효능이 가득한데요. 참깨의 세사미놀 성분이 치매를 일으키는 물질만 쏙쏙 골라 파괴하니 뇌세포의 손상 자체를 막아주는 것이죠. 그러니 참깨와 시금치를 함께 드시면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더불어 시금치에 부족한 영양소인 단백질과 지방, 비타민 B를 딱 보충해주니 더 완벽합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시금치 요리에 꼭 참깨를 솔솔 뿌려서 챙겨 드셔야 해요. 고소한 맛도 더하고 건강 효능까지 가득 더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것은 바로 고혈압약입니다. 특히 혈액을 묽게 하는 와파린 계열의 고혈압약과 고지혈증약 또는 아스피린을 처방받아 드시고 계시다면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이런 약들은 우리 몸의 혈액을 묽게 해서 혈관 속에 덩어리진 혈전을 녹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시금치는 이 처방약들과 딱 정반대 역할을 하는데요. 시금치의 비타민 K가 혈관 속의 상처를 지혈하고 응고시켜주는 것이죠. 그럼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시금치를 드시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서 오히려 꼭 시금치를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심혈관 질환의 원인인 콜레스테롤은 그 자체도 문제지만 동맥 내벽에 쌓이고 석회화되어서 동맥을 단단하게 하면서 결국 동맥경화를 유발하기 때문에 가장 심각한 문제입니다. 바로 이때 시금치가 등장합니다. 시금치 속에 가득한 비타민 K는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동맥경화를 미리 방지해주는 것이죠. 따라서 고혈압약을 드시고 한두 시간 전후에 시금치와 함께 드시는 것을 피해 주셔야 처방약의 효과를 저해하지 않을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셔야 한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시금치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계란입니다. 혹시 시금치의 항암 효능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세계암연구재단에서 최고의 항암 음식 열다섯 가지 중에서도 시금치를 일 등으로 선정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시금치에 가득한 항산화 성분 덕분입니다. 사람이 숨을 쉬면 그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만들어지는데요. 이 산소는 반응성이 매우 커서 세포의 유전자 디엔에이를 손상시키는 것이죠. 바로 이 손상된 디엔에이가 돌연변이 세포가 되고 나아가 결국 암세포가 되는데요. 이때 시금치가 암을 물리치는 파수꾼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집중! 바로 이때 계란과 함께 드시면 이 항암 효능과 기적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계란의 노른자 속의 포스비틴 단백질이 이 시금치와 완전히 똑같은 역할을 해서 암세포를 줄어들게 하는 것이죠. 게다가 영양적으로도 시너지가 엄청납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이지만 딱 하나 유일하게 비타민씨가 부족한데요. 바로 이때 비타민 폭탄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완벽한 궁합이 되고 시금치의 철분까지 함께하니 산소가 가득한 깨끗한 혈액을 가득 생성하기까지 하는 것이죠. 그러니 앞으로는 시금치와 계란을 함께 챙겨 드셔서 항암 효과와 단백질까지 가득 충전해 주세요. 지금까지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 볼까요? 시금치는 고구마와 드시지 말고 사과와 함께 챙겨 드세요. 시금치를 칼슘 가득한 두부나 멸치와 드시기보다는 살짝 데쳐서 참깨를 뿌려 드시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또 고혈압약의 복용 시간과는 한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시금치를 챙겨 드시고 계란과 함께 드셔서 건강 효능을 가득 챙겨주세요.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시금치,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